안녕하세요. 테니스 서브 아카데미 대표 정경민입니다. 네이버 지식인 테니스 분야의 테니스 원 듀스 노애드 방식 질문입니다. 테니스에서 원 듀스 노애드는 영어로 이렇게 표현이 되는데, 어드밴티지 없이 듀스 한 번으로 끝내는 것을 말하는 것인지요? 이때 듀스는 스코어가 40-40 된 상황인 건지 40-40 다음에 서로 한 점씩 득점해서 듀스가 된 상태인지를 말하는 것인지요? 원 듀스가 아니고 two deuce로 결정짓는 것도 궁금합니다. 이렇게 얘기를 하셨는데요. 이분 질문에 사실은 답이 다 있습니다. 이게 이제 그 대한민국의 테니스 서브가 전형적인 약하다는 걸 보여주는 전형적인 예인데요. 예. 이제 40-40가 되면은 우리가 이제 이때를 이제 40 all이라고 하고 듀스라고 부르죠. 그래서 경기 이제 선수들 경기 같은 경우는 요 듀스 상태에서 두 점을 먼저 따야지 그 게임을 가져가는 식으로 되는데, 서브가 이제 워낙 약하기 때문에 두 점 연속으로 안 나옵니다. 그래서 이제 선수들 경기 같은 경우는 듀스 상황 되면은 한 점을 먼저 얻으면은 다시 뭐 점수가 45 가고 다시 왔다 갔다 하는 게 아니라 점수 먼저 한 점 얻은 선수한테 어드밴티지라고 한 점 더 얻으면은 두 점 먼저 가져갔기 때문에 게임을 가져가는데, 이렇게 테니스 동호인들 이렇게 식으로 일반 선수들처럼 이런 식으로 가면은 계속 듀스 상황 나옵니다. 경기 안 끝납니다. 그러니까 원 듀스 노애드는 듀스 상황을 한 번 어드밴티지 없이 바로 진행하는 거죠. 그러니까 40-40가 되면은 듀스, 원 듀스가 상황이 됐고, 그 다음에 노애드 어드밴티지 없으니까 그 다음 먼저 한 점 얻는 사람이 그 게임을 가져가는 겁니다. 그래서 원 듀스 노애드는 말 그대로 듀스 상황은 한 번 어드밴티지 없이 바로 득점 한 점 더 하는 사람이 그 게임을 가져간다. 이렇게 하시면 되겠습니다. 테니스 서브가 발전하는 서브 비밀 노하우 무료 소책자를 받고 싶으신 분은 영상 아래 상세 설명에 있는 무료 소책자 받기를 클릭해 주세요. 테니스 서브 아카데미의 다른 영상을 보시려면 좌측과 우측의 영상을 클릭해 주시고, 구독을 원하시면 오른쪽 아래의 구독 버튼을 클릭해 주세요. 좋아요 버튼 클릭과 구독 버튼 클릭을 해주시고 좋은 댓글을 많이 남겨주세요. 감사합니다.